안녕 여러분, 안녕 주주들, 영주입니다. 네, 오늘은요 여러분들이 정말 정말 많이 요청을 해주셨던 가을 옷코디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저번에 160대 170 비교 영상에서 키 큰 여성분을 위한 쇼핑몰들을 되게 많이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그 중에 가장 많았던 아름다운 174라는 쇼핑몰에서도 바지를 구입을 했는데요. 그래서 이번에는 아름다운 174에서 산 바지들을 먼저 중점적으로 보여드릴 거고요. 그 바지를 160인 친구가 입으면 어떨지, 저번에 160대 170 비교 영상에서 나왔던 친구가 오늘 한 번 더 출연을 해주기로 했어요. 정현아 너무 고맙다. 그럼 차근차근 옷코디를 보여드리면서 정현이랑 비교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착장부터 가져올게요. 호잇! 짠! 이렇게 해서 저의 첫 번째 착장인데요. 오늘은 촬영 구도가 약간 짜리몽땅하게 나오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네요. 이 바지는 아름다운 174에서 구입한 청바지고요. 여기가 트여 있어가지고 이 트여있는 바지를 선택한 이유는 그냥 제가 트인 청바지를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바지 타입은 하이 웨이스트 스타일이어가지고 여기 허리, 배꼽 쪽까지 올라오고요. 사이즈는 L로 시켰고 저는 키가 170인데 여기 바지가 살짝 발등에 걸리는 정도? 너무 길지는 않은 그런 적당한 바지예요. 저는 이렇게 살짝 발등 닿는 바지 되게 오랜만에 입거든요. 이 위에는 66걸즈에서 산 크롭 니트였고요. 여기 목 쪽이 되게 짱짱해요. 옷 입고 벗고 하면서 여기가 늘어날 일은 없을 것 같은 느낌이고 아무래도 크롭이다 보니까 팔을 올리면 배가 살짝 보여요. 그래서 아래에 입은 바지처럼 하이 웨이스트 타입에다가 크롭을 입어야 배가 덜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이 크롭 니트는 춤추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어요. 왜냐면은 춤출 때 팔 막 이렇게 위로 들고 이런 춤이 있잖아요. 그런 춤에서 약간 보일 듯 말 듯하게 보인단 말이죠? 이 정도? 그래서 뭔가 춤출 때 약간의 섹시한 느낌도 받으면서 그렇다고 노출이 막 엄청 왁 된 것도 아닌 그런 옷이어가지고 춤추시는 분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춤추시는 분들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근데 이 바지는 제가 조금만 더 살찌면 못 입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늘어나는 바지가 아니다 보니까 여기서 제가 살이 다시 살 빼기 전에 몸무게로 돌아간다면 이 바지는 못 입지 않을까. 왜냐면 지금도 올릴 때 약간씩 뻑뻑하게 올라가거든요, 바지가. 근데 바지 핏은 굉장히 예뻐요. 바지 핏은 되게 예쁜 타입? 예쁜 편. 바지 핏은 되게 예쁜 편이에요. 궁뎅이 쪽도 그렇고 뭐 옆으로 섰을 때도 저는 통바지 같은 거 좋아한단 말이에요. 아무래도 저는 허벅지가 좀 살이 있고 종아리 쪽으로 갈수록 얇아지다 보니까 스키니진 같은 걸 입으면 약간 하체 비만처럼 보이는 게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 스키니를 잘 안 입고 스키니보다는 이런 통바지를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통바지도 핏이 옆으로 확 퍼지는 게 좀 더 라인 정리가 되어 보이고 예쁜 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막 엄청 앞으로만 이렇게 솟아있는 게 아니고 옆으로도 적당히 퍼져 있어서 괜찮은 것 같은데? 그리고 하이 웨이스트다 보니까 이렇게 다리를 뻗으면은 굉장히 다리가 길어 보이죠? 인정? 그러면 160 친구의 요 바지 핏을 한번 보러 가보시죠!
오늘 얼굴 나오나 봐요.
네, 오늘 얼굴 나오네요.
괜찮아요. <laughs>
<laughs> 이게 크롭이야. 그래서 올리면 너는 살짝 안 보이네, 배?
아, 그런 것 같아. 배 보여.
쫙 올려봐. 조금밖에 안 보이네? 난 여기 배 이렇게 보여. 아, 위에 상의도 차이가 있구나. 난 위에는 차이가 없을 거로 생각을 했어. 춤추시는 분들 아까 제가 말한 거를 이런 점에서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160이 손에 들면 요 정도입니다. 요 정도. 네. 그래서 이 친구는 바지 밑단이 이렇게 발등에 닿으면서 발꿈치에 밟힙니다. 그쵸? 발꿈치에.
네.
<laughs> 170이 입는 옷을 160이 입으면 요런 차이가 있고요. 옷 갈아입는 중. 네, 두 번째 착장인데요. 두 번째 착장은 정말 모던한 모나미 룩입니다. 오, 배 나온 것 봐. <laughs> 이 바지랑 셔츠가 둘 다 아름다운 174 제품인데요. 제가 흰색 셔츠가 없는 게 아니거든요. 집에 몇 개 있어요. 근데 이걸 왜 또 샀냐면 여기가 이렇게 묶이는 그런 거여가지고 허리 라인을 잡아주더라고요. 아래는 정말 모던하게 모나미 룩처럼 슬랙스를 입었는데 제가 다음으로 보여드린다 했던 바지가 바로 이 바지예요. 진짜 저한테도 이렇게 끌려요, 바지가. 그래서 저보다 키가 크신 분들, 이 쇼핑몰 이름처럼 170 중반이신 분들이 딱 입으시면 좋을 것 같은 바지예요. 왜냐면 너무 크거든요. 이게 기장이 100이 넘는 기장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살 때부터 아, 이거 바지 길겠다 싶었는데 정말 길더라고요. 발꿈치를 가리죠? 이 영상을 찍고 난 뒤에 나중에 제가 수선을 해가지고 입고 다닐 생각이고요. 제가 원래 라지 사이즈를 입으면 정말 딱 맞거든요. 근데 얘는 널널하고 뒤에 밴딩이어서 이만큼 늘어나고 얘도 똑같이 하이 웨이스트다 보니까 다리가 굉장히 길어 보입니다. 그렇죠? 살짝 아쉬운 건 주머니 쪽이 이렇게 조금 열린다는 거? 이 점을 제외하고는 다 괜찮아요. 왜냐면 제 뱃살도 요 슬랙스가 수용해주고요. 청바지가 더 예쁘려나? 그리고 재질은 되게 비닐 같은? 몸을 비비면 이런 소리가 납니다. 가을은 쌀쌀하고 그러니까 쌀쌀한 날씨에 입으면은 열이 밖으로 잘 안 나갈 것 같은 옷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상하면 요거를 그냥 풀고 얘를 바지에 이렇게 넣어서 입고 다니면 되거든요. 요게 유니크에서 샀지만 저한테는 별로 안 어울리는 것 같으니까 그냥 저는 이런 식으로 해서 바지에 이렇게 넣고 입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완벽한 모나미 룩이죠? 그럼 정현이가 입은 룩을 한번 보러 가봅시다. 옷 갈아입는 중. <laughs>
발은 보이지도 않아. 발 보이지도 않아요.
발이 아예 안 보여요. <laughs>
이거 밤에 돌아다니면은 상체만 둥둥 떠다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상체만 동동 떠 보이겠는걸? 얼마나 길지 궁금했는데 정말 발을 완벽하게 가리네요. 그래서 170 브랜드에서 이렇게 사서 160 입으면은 이런 느낌이다.
이렇게 느낌이 난다.
와, 나 이렇게 큰 옷 태어나서 처음 입어. 이렇게 긴 옷.
사실 나도 내가 산 것 중에 제일 긴 옷이야.
아, 그래?
<laughs> 이 바지가 제일 길었어.
제가 이럴까봐 쇼핑몰을 못 써요.
다음 요 착장은 가디건인데요. 되게 얇은 가디건이에요. 엄청 얇은 타입. 약간 망자 쪽이에요. 왜냐면 저는 어깨가 좀 넓은 편인데 아방한 스타일로 나온 가디건이 아니라 그냥 일자로 축 처지게 나온 가디건이어가지고 어깨 라인부터 시작해서 살짝 이렇게 일자로 내려가는데 어깨가 좀 더 나와 보이게 하는 착각이 있어요. 약간. 그쵸 여러분? 이렇게 말하니까 약간 그래 보이지 않나요? 그래서 이 가디건은 어깨를 좀 컴플렉스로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하지 않는다. 뭐 요 정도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 기장이 엉덩이 반만 가릴 정도로 나온 적당한 기장이라서 굳이 굳이 넣어 입지 않아도 적당한 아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 아이도 어깨 때문에 살짝 거슬리긴 하지만 그 외는 괜찮다는 거. 그리고 안에가 까칠까칠하면 막 못 입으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근데 얘는 되게 보들보들해가지고 안에 아무것도 안 입고 이거 하나만 입어도 되게 보들보들해서 하나도 불편한 느낌이 없어요. 다음 룩 보고 오실까요? 네, 다음 옷이고요. 이런 니트는 제가 진짜 가을, 겨울에 항상 입는 그런 니트죠. 이런 엄청 롱한 니트. 여기 보시면은 궁뎅이를 덮어요. 얘가 궁뎅이거든요? 궁뎅이가 숨어버렸어요. 이렇게 궁뎅이가 숨을 정도로 긴 니트도 하나 샀습니다. 저는 이런 소매가 이렇게 엄청 크고 저보다 긴 이런 니트를 되게 좋아해요. 이런 니트가 전체적인 덩치는 크게 보일 수 있지만 저 혼자 단독으로 사진을 찍었을 때는 어깨라든지 그런 게 그나마 좀 커버가 된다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저는 항상 이 시기쯤에는 이런 롱 니트도 한두 개쯤은 구입을 해주는데요. 안에가 막 까칠까칠하지 않아서 이것만 단독으로 입어도 괜찮고요. 근데 이런 옷은 알바할 때 입으면 꽝이죠. 설거지하는 알바라면 이렇게 하면 자꾸 이렇게 내려오니까 꽝이죠. 네. 그래서 이번에는 핑크 색깔을 한번 구입을 해봤고요. 얼른 다음 착장으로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착장은 요런 그냥 무지 맨투맨의 보라 색깔이고요. 그리고 요거 형광 컬러도 있어요. 예전에는 갈색, 카키색 이런 어두운 계열 쪽을 많이 입었다면 엄청 쨍한 컬러들, 막 빨간색, 파란색, 보라색, 형광 연두 막 이런 식으로. 이거랑 요 보라 색깔은 구월동에 그 엄청 큰 보세 옷가게라고 해야 될까요? 거기서 산 옷들이고요. 지금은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마 지금도 가을 시즌이라 이게 있지 않을까 싶어요. 무지 맨투맨이라고 13,900원에 샀던 것 같거든요. 요즘은 이런 원색 계열도 많이 입고 있고요. 그럼 제가 정말 좋아하는 후드티 착장 보러 가보실까요?
다음 착장은 바로 제가 정말 좋아하는 로맨틱 크라운 브랜드의 후드티인데요. 거의 이런 디자인이 로맨틱 크라운의 시그니처 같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 로맨틱 크라운은 저는 무신사에서 구입을 했고요. 이미 이 옷은 몇 번 입었었고요. 첫날 입었을 때 제가 여기다가 떡볶이 국물을 흘려가지고 굉장히 속상했던 그런 일화가 있는 옷입니다. <laughs> 저는 후드티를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이유는 원래 제 목이 요만큼이면 다른 맨투맨이나 이런 건 이만큼의 제 어깨가 보이잖아요. 근데 얘는 후드티로 이렇게 살짝 시선을 흐리게 만들어서 제 목에서 후드티까지 이어지게 한 다음에 요만큼만 제 어깨가 남은 것처럼 보이게 해주거든요. 그렇게 어깨가 넓어 보이지 않는 점에서 저는 후드티를 굉장히 좋아하고요. 로맨틱 크라운을 좋아하는 이유는 이런 디자인이 너무 좋기 때문이죠. 근데 얘는 여기가 약간 아방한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시보리가 있어서 살짝 짱짱이 잡아주는? 제가 딱 좋아하는 핏의 그런 크기여서 만족하고 있습니다. 로맨틱 크라운 담당자님 연락주세요. 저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고요. 그러면 똑같은 로맨틱 크라운의 마지막 옷 보러 가보실까요? 요호! 네, 이거는 여기 팔 쪽에 Forever Young이라고 적혀있고 여기 저는 이런 삼색 배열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세 칸으로 나눠서 하는 팔소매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제가 요즘 원색 컬러 좋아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많은 분들께서 빨간색이랑 파란색 찰떡이라고 칭찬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버건디 컬러도 한번 구입을 해봤고요. 얘도 약간 아방한 스타일인데 방금 보여드렸던 것보다는 살짝 좀 더 작게 나온 느낌이에요. 왜냐면 아까 것보다는 확실히 이게 좀 더 좁아 보이지 않습니까? 디자인 때문인가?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해서 160과 170에 170 기준으로 나온 바지 핏 차이도 보여드리면서 제가 가을에 입을 옷들도 같이 보여드렸는데요. 마음에 드시나요? 다음에 올라올 영상은 할로윈 기념 영상이에요. 또 다른 메이크업을 하나 촬영했거든요. 인스타 보시면 아실 수 있지만 그래서 금요일에는 할로윈 메이크업이 올라갈 것 같고요. 보고 싶으신 영상이 있으면 댓글로 마구마구마구 남겨주시고 이번 영상 재밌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버튼 잊지 말아주세요. 우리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